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호세아 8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바닥에 줄을 똑바로 긋는 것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전에 군에 있을 때 족구하려면 연병장의 선을 잘 그어야 합니다. 줄을 똑바르게 잘 그어야 하는데 만약 선이 삐뚤으면 고참한테 무지 혼나요. 그래서 최대한 줄을 똑바르게 긋기 위해서 터득한 방법이 있는데 줄을 그어야 하는 끝부분에 기준점을 삼습니다. 기준점을 삼은 이후 주전자에 물을 채워서 빠르게 기준점을 향해 달려가면 줄이 생각보다 바르게 곧게 그어져요. 생각보다 잘 그려집니다. 기준점 하나가 똑바름을 만든 것이죠. 그만큼 기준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기준은 줄 긋는 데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부분에서 중요한 것이 기준입니다. 인생의 기준을 누구로 삼느냐에 따라 삶이 달라집니다. 아이가 누구를 보고 성장하느냐, 어떤 인물을 기준 삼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아이의 말과 행동이 달라지죠. 저는 그래서 저희 가정의 아이들을 위해 기도할 때, 또한 교회 아이들이나 주변 아이들을 위해 기도할 때 좋은 선생님, 좋은 선후배, 좋은 친구가 많기를 위해 꼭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좋은 사람이 많으면 그만큼 기준 삼을 사람이 많다는 것이잖아요. 여러분도 주변에서 기준이 될 만한 좋은 사람 되시고 또한 좋은 사람들이 주변에 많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호세아 8장에서는 첫 번째 기준이 잘못되어서 나라 전체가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었던 불행한 나라, 즉 북이스라엘을 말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잘못된 기준은 바로 사마리아의 송아지 우상이었습니다. 5절 말씀이에요. 사마리아 사람들아, 나는 너희의 송아지 우상을 인정하지 않는다. 그것들 때문에 나의 분노가 활활 타오른다. 너희가 언제 깨끗해지겠느냐? 이스라엘에서 우상이 나오다니. 송아지 신상은 대장장이가 만든 것일 뿐 그것은 신이 아니다. 사마리아의 신상 송아지는 산산조각이 날 것이다. 아멘. 본문에서 사마리아의 송아지 우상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사실 사마리아의 송아지 우상이었던 것이 아니라 베델과 단에 있던 금송아지 우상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사마리아의 송아지라고 표현했을까요? 사마리아가 북이스라엘의 수도였기 때문에 북이스라엘 전체의 우상이 있음을 말하기 위한 선택적 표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이유에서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 우상이 있었을까요? 사실 베델과 단에 있던 금송아지 우상은 얼마 전에 생긴 것이 아닙니다. 북이스라엘 세운 여로보암 1세 때 세워진 것이 지금까지 계속 있었던 것이에요. 솔로몬 이후 이스라엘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누어졌는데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의 10지파를 거느리고 북쪽의 넓은 영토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이 차지한 영토에는 예루살렘이 포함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통치자로서 고민이 생긴 것이죠. 나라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렸는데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1년에 세 번은 절기를 맞이해서 남유다에 있는 성전에 내려가서 제사를 드려야 하는 모습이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고민이 생긴 것이죠. 제사를 드리고 다시금 올라오지 않고 남유다에 있으면 어떡하지? 북이스라엘 인구가 점점 줄면 어떡하지? 인구가 줄면 나라가 약해질 텐데 큰일이다. 또 절기를 지낸 이후 돌아오려고 해도 남유다에서 국경을 막으면 어떡하지? 이건 더 큰일인데 여러 가지 질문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여로보암은 고민 끝에 생각해놓은 묘수가 바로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만든 것이었어요. 그래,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자. 이 금송아지 우상이 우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구원해낸 하나님이라고 명하자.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 내려가지 말고 벤과 단에 가서 제사를 드리라고 명령해야 되겠다. 그리고 금송아지가 있는 곳을 여호와의 성전, 여호와의 집, 주의 집이라고 하자. 이렇게 마음먹고 선포한 것입니다. 그때부터 시작된 금송아지 숭배가 여로보암 2세 때까지 약 200년이 넘도록 이어져 왔던 것이고, 하나님은 이것을 사마리아의 송아지 우상이라 말씀하셨으며 가증히 여기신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곳이 여호와의 성전 주의 집이라고 인정하지 않으신 것이죠. 1절 말씀이에요. 나팔을 불어서 비상경보를 알려라. 이스라엘 백성이 나의 언약을 깨뜨리고 내가 가르쳐준 율법을 어겼으므로 적군의 독수리처럼 나 주의 집을 덮칠 것이다. 아멘.
여호와의 집이 아님에도 자기들끼리 여호와의 집이라고 거짓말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보고 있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 여호와의 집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라고 이해가 안 됩니다. 하지만 부끄럽게도 이런 일은 오늘 우리 시대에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이 아닌 물질의 가치를 더 높이 숭배하고 있는 경우가 허다해요. 하나님보다 물질, 하나님보다 사람, 하나님보다 인간관계를 최우선 가치에 놓고 살아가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같이 교회 안에서 금송아지처럼 높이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나 삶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라 착각하는 이중적 신앙 모습을 갖고 있지 않은지 스스로의 삶을 체크하고 반성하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깨달아봐야 합니다. 북이스라엘은 이런 짓을 200년 넘도록 해왔습니다. 여로보암이 잘못되었다면 사실 그 다음 때 왕들이 고쳐야 했지만 그 다음 때 왕들도 그러한 노력을 하지 않았어요. 방치하고 넘어갔죠. 그 때문에 하나님은 더 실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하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였어요. 4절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이 왕들을 세웠으나 나와는 관계가 없는 일이다. 통치자들을 세웠으나 그 또한 내가 모르는 일이다. 은과 금을 녹여서 신상을 만들어 세웠으나 마침내 망하고야 말 것이다. 아멘. 자기들끼리 왕이라 말하면서 금송아지를 숭배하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나에게서 나는 왕이라 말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거였어요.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직분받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직분자들은 직분자답게 직분에 맞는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본문과 같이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나의 직분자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나름대로 열심을 갖고 신앙생활을 했지만 각자의 삶에 자리 잡고 있던 금송아지 우상을 제거하지 못한다면 심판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너 누구니? 라고 물으시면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그래서 신앙의 형태를 띠고 있는 우상들을 철저하게 제거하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주를 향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형태를 갖고 있는 우상들을 체크하고 제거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정말 필요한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면서 혹시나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더 높이 세우는 우상들이 있지 않은가, 그런 것이 있으면 다 제거하여 하나님을 가장 1순위에 놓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8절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은 이미 먹히고 말았다. 이제 그들은 세계 만민 속에서 깨어진 그릇처럼 쓸모없이 되었다. 아멘. 하나님은 우상숭배를 했던 이 북이스라엘 영혼들을 향하여서 깨진 그릇이다라고 말하십니다. 다시 말해 쓸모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활하는 집에 그릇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손님이 오면 사용하는 그릇은 정해져 있습니다. 왜 정해진 그릇을 사용할까요? 그 많은 그릇이 있지만 꼭 그릇을 손님용으로 빼놓을까요? 주인이 사랑하고 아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손님에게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그릇에다가 음식과 마음을 담아 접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쓸모없는 그릇이다 말씀하세요. 아무리 화려하게 보여도 좋아 보여도 하나님 손에 붙잡히지 않는 그릇은 쓸모없다는 것입니다. 나름 노력했지만 인정받지 못하면 그것만큼 비참한 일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즐겨 쓰시는 그릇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영혼이 깨끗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속사람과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어떤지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마음을 보셔도 부끄럽지 않도록 정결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 그것 참 중요한 것인데 하나님은 그런 영혼들을 쓰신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만약 하나님이 즐겨 쓰시지 않는 그릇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9절 말씀이에요. 외로이 떠돌아다니는 들나귀처럼 아시리아로 올라가서 도와달라고 빌었다. 에브라임은 여인들에게 제 몸을 팔았다. 아멘. 공동체를 찾지 못해서 이리 뛰고 저리 뛰는 들나귀처럼 될 것이라 말씀하시는 거였어요. 무슨 말이에요? 보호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북이스라엘도 우상을 숭배하여서 보호자이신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나자 그때부터 애굽에게 또는 앗수르에게 많은 조공 바치면서 보호해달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북이스라엘의 비참한 현실을 고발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께 쓸모없는 그릇 되면 이렇게 비참한 결론을 맞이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하여서 말씀하신 이 비유가 우리의 현실과는 맞지 않게 소망합니다. 모두가 다 거룩하고 정결하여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것을 소망합니다. 부디 돌이키시고 깨우치시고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서 쓰임받기 좋은 그릇이 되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의 기준되어 주시옵소서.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많은 것들이 좋아 보이고 화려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일지라도 세상 것에 마음 뺏기지 않고 주님을 기준 삼고 말씀으로 기준 삼아 주와 동행하는 아름다운 영혼 되게 나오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손에 딱 맞는 영혼들, 주님 손에 붙잡힌 도구 되게 나오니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사랑할 수 있고 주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애쓸 수 있는 거룩한 영혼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